일본이 전수해주고 간 간장의 기술, 산분해 간장에 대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분해 간장이 갖고 있는 최고의 장점은 싸요, 가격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간장을 사실 때 같은 사이즈의 간장인데도 어 이건 왜 이렇게 비싸지? 라고 생각하면은 그 뒤에 꼭 보셔서 산분해 간장이나 혼합 간장이 가격이 비싸다, 그럼 이거는 그냥 눈탱이 맞은 거죠. 안녕하세요, 셀코TV 시청자 여러분, 차윤환입니다. 자, 오늘은 일본이 남기고 간 잔재식품, 간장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으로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소스류 이 위에 올라가 있는 게 간장이에요. 실제로 우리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 동남아 이 다양한 곳에서 간장을 소스로 씁니다. 서양은 토마토 케찹을 소스로 많이 쓰고 동양은 간장을 소스로 많이 쓰죠. 그래서 요리 연구가 분들의 요리를 보시면 간장 한 큰술 이런 말이 많이 나오잖아요. 거의 모든 어, 요리들, 무침이랄지 아니면은 뭐 조림이랄지 또는 국, 국물 요리 이런 것들에 간장은 언제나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간장 그러면은요, 그냥 새카만 이런 액상의 소스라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가격의 종류도 워낙 많고요, 뭐가 좀 복잡해. 그리고 어떤 건 천 원이고 어떤 건 만 원이고 뭐 어떤 건 막 오만 원이야. 그러면 아, 이게 왜 이렇게 비싼 거지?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얘기는 일본이 전수해주고 간 간장의 기술, 산분해 간장에 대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어, 일본이 남기고 간 잔재 간장? 그럼 일본이 간장을 남겼단 말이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간장이라고 하는 문화는 고려시대 이전, 즉 삼국시대에도 간장을 만들었다는 기록들이 좀 있을 정도로 어, 언제부터 만들어 먹었는지 알 수 없을 정도의 오랜 시간 동안 한국 또는 아시아가 먹었던 소스예요. 자, 그런데 간장을, 다양한 간장들이 있는데 우리가 그걸 구분을 못하고 있는 거죠. 그 간장 중에 화학간장, 산분해 간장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바로 일본이 남겨놓고 간 잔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산분해 간장이라는 게 뭐냐라고 얘기했을 때 간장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만드냐, 콩이 있잖아요. 콩에다가 발효를 시키죠. 미생물을 키워요. 그러면 콩 속에 있는 단백질이 분해가 돼서 아미노산이 되거든요. 아미노산을 물에 녹여낸 게 간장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단백질을 분해해 물에 녹여.
요 과정만 잘 거치면 모든 걸 다 간장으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과거에는 그 과정을 누가 했어요? 미생물. 그런데 그거를 화학적으로 한 것이 바로 화학간장. 그리고 그때 사용하는 게 바로 뭐냐? 염산이거든요. 그래서 산분해 간장이라고 합니다. 미생물이 하는 과정을 안 하고 인간이 인위적으로 화학 물질을 넣어서 진행한 것이 바로 이 화학 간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얘의 장점은요, 명확해요. 화학 물질을 이용했기 때문에 단백질을 가지고 간장을 만드는 효율이 좋습니다. 제가 이전에 소주나 또는 빙초산 얘기를 드릴 때 그 당시는 적은 식재료를 가지고 많은 부산물들을 만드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포커스였기 때문에 효율을 높이는 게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산분해 간장 역시 효율을 올리는데 굉장히 좋은 방법이었기 때문에 과거 한 뭐 백 년 전쯤에는 그 기술이 굉장히 획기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화학 이런 말이 들어가면 요즘은 어때요? 뭐 화학 조미료, 화학 간장 이러면 뭔가 이렇게 어 이러는데 실제로 백 년 전, 한 오십 년 전만 해도요, 이 화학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일본에서는 신기술, 새롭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였다고 해요. 그런 면에서 이제 과거에 화학 간장이라는 말은 굉장히 세련된 새로운 기술이 들어간 간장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중에 가시면은 다양한 간장들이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지금 제가 이렇게 몇 가지를 갖고 왔어요. 아, 이게 어떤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 간장이고, 즉 미생물을 이용한 간장이고, 어떤 게 화학적인 분해, 즉 일본이 준 기술을 가지고 만든 간장인지 구분이 좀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거 구분은 뒤를 보시면 돼요. 뒤에 보시면 식품 유형이라는 게 있거든요. 식품 유형을 딱 보시면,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뒤에 한식 간장이라고 써 있어요. 자, 지금 이 간장은 한식 간장이라는 건 뭐냐면 한국의 전통 방식으로 만든 간장이다 라는 의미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또 요걸 보시면 얘는 혼합 간장인데 뭐라고 돼 있냐면 양조 간장이라고 돼 있어요. 양조 간장. 한식 간장과 양조 간장은 차이가 뭔가요? 한식 간장은 한국의 전통 방식, 양조 간장은 일본식 간장 방법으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옛날 어르신들 보면은 조선간장, 외간장 이라고 부르셨거든요. 이 외간장이 뭐냐? 일본의 발효 방식을 이용해서 만든 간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뒤에 산분해 간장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발효만 하면은 속도도 늦고요. 그 다음에 이 간장으로 나오는 수율, 즉 효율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두 개를 섞죠. 효율이 좋은 삼분의 간장, 맛이 좋은 양조간장이나 한식간장, 이 두 개를 섞어서 혼합간장들을 만드는데, 일반적으로 이 진간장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는 것들 있잖아요. 얘들이 일반적으로 삼분의 간장이 섞여 있는 혼합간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 진하잖아요. 진하다는 말은 뭐냐면 그만큼 간장으로의 변환이 많이 됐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맛이 훨씬 진한 건 맞는데 그것들이 진한 이유는 그 속에 삼분의 간장들을 넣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럼 제가 여기서 잠깐 요거 한번 맛을 볼게요. 맛을. 한쪽은 혼합간장, 한쪽은 이제 한식 간장이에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일단 어떤 느낌이냐? 이 혼합간장들이 맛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오히려 양조간장들은 어떻게 보면 한식 간장들은 뭔가 이렇게 텁텁한 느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개의 간장이 어느 게 더 산뜻하냐, 아니면 어떤 게 좀 더 농후하냐, 이런 차이들이 좀 있기 때문에 간장 자체를 선택하실 때도 직접적으로 찍어 먹거나 이런 경우에서는 진간장, 그리고 국물 요리를 낼 때는 이제 양조간장이나 한식간장들을 일반적으로 요리 연구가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시죠. 그래서요, 삼분의 간장이 몸에 나쁜가요? 좋은가요? 그 논의가 한 몇십 년 동안 됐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 약간 그 범용적인 관점에서 삼분의 간장이 안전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끄떡끄떡 해줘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중요한 건 삼분의 간장이 갖고 있는 최고의 장점은 싸요, 가격이. 그래서 옛날에 화학간장 같은 경우만 팔 때는 간장 큰 거 하나가 막 천 원. 그래서 가격이 막 열 배 차이 정도 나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삼분의 간장은 일단 섞여 있다. 그러면 그 간장 가격은 무조건 저렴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간장을 사실 때 같은 사이즈의 간장인데도 어 이건 왜 이렇게 비싸지? 라고 생각하면은 그 뒤에 꼭 보셔서 이게 한식 간장인지 양조 간장인지 혼합 간장인지 삼분의 간장인지 요걸 좀 확인하셔서 삼분의 간장이나 혼합 간장이 가격이 비싸다. 그럼 이거는 눈탱이 맞은 거죠. 간장 가격이 다양한 이유는 이렇게 간장의 종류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즘 간장이 종류가 의외로 많은 것 중에 뭐 이런 거 있어요. 어간장. 어간장이라는 거 뭐냐? 일반적으로 동남아시아에서 주로 먹는 간장인데요. 얘는 재료가 물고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콩을 가지고 간장을 만들어서 소이소스라고 하는데 어간장은 물고기를 삭혀서 만드는 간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로 따지면 까나리 멸치 액젓 같은 개념. 결국 여기도 물고기의 단백질이 발효가 되면서 분해가 되기 때문에 감칠맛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간장처럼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어간장이라고 하고요. 뭐 그다음 뭐 맛간장 뭐 이런 종류들이 있는데 이건 뭐냐? 간장을요, 한 가지 종류만 쓰는 것보다는 거기에 감칠맛을 내는 다른 거, 예를 들어서 뭐 조미료랄지 이런 것들이 조금 들어가게 되면 감칠맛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간장 자체에다가 약간의 조미료나 다른 감칠맛을 내는 것들을 섞어서 만든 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맛간장 같은 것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과적으로 간장도 소스이기 때문에 간장 그 자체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지만 다양하게 다른 것들과 섞어서 먹는 게 좋은데요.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우리가 탕수육 먹을 때 어떻게 해요? 만두 먹을 때 간장에 식초 넣고 고춧가루 넣어서 먹잖아요. 그런 것들처럼 이 간장은 다양한 소스의 재료로서 보시는 게 올바를 것 같습니다.